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티쏘 르로끌 검판 모델이고요. 제가 지난번에 르로끌 흰판 모델을 리뷰해드렸기 때문에 같이 좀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티쏘 검판 모델 같은 경우는 딱 보자마자 느껴지는 건 시안성이 좀 떨어진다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정면에서 시계를 봤을 때 특히 인덱스 부분이나 핸즈 부분이 눈에 확 들어오는 타입은 아니에요. 그래서 흰판 모델 같은 경우는 흰색에 검정색 인덱스를 썼기 때문에 바로 보자마자 눈에 확 들어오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검은색 다이얼 색상에 스틸 색상의 핸즈와 인덱스를 썼기 때문에 정면에서는 좀 시안성이 떨어집니다. 하지만 약간 측면으로 돌리거나 하면은 굉장히 또 눈에 잘 들어오는 타입이고요. 이게 아무래도 좀 단점으로 작용해서 그 구매에도 영향을 줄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매장에 전시가 됐을 때 확 시간이 눈에 확 들어오지 않으면 아무래도 흰판보다는 좀 구매율이 떨어질 것 같고요. 그 보통 시계들이 이제 검판, 흰판을 주로 똑같이 만들어서 출시를 많이 하는데, 유독 이제 르로끌 같은 경우는 흰판이 굉장히 집중돼 있어요. 흰판에. 그래서 검판에는 주로 이렇게 집중이 많이 안 돼 있습니다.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고요. 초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안성이 되게 좋아요. 근데 만약에 이 인덱스나 핸즈 같은 이 모든 부분을 이 흰색 초침처럼 써줬으면 시계가 좀 더 가벼울 수 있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브랜드에서 이 부분도 고려를 하긴 했을 것 같은데, 네. 그래서 흰색 인덱스나 핸즈는 안 써주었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고요. 그리고 흰판에서 제가 뭐 엠보나 그리고 이 로마자 안쪽에 있는 엠보 같은 경우들도 굉장히 눈에 잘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었는데, 검판 같은 경우는 자세히 보지 않으면 거의 잘 들어오지 않고요. 되게 좀 무난한 느낌이 듭니다. 오히려 흰판보다 검판이 좀 더 무난한 느낌이 더 많이 드네요. 예. 그래서 상세 스펙 같은 거는 지난 시간에 리뷰를 해드렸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간단한 스펙은 이제 Powermatic 80이라서 여기 써져 있는 대로 Powermatic 80이라서 80시간 power reserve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용두를 감아주면 태엽이 감겨서 시간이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용두 한 칸 살짝 빼서 돌려주면 날짜 돌아가는 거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두 칸 빼서 돌려주면 네, 시간 맞추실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지금 조명을 킨 상태인데 끈 상태라고 하더라도 시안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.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본 39mm 지름에 이제 19mm lug 사이즈이기 때문에 드레스 워치로는 아주 이상적인 사이즈인 것 같고요. 르로클답게 측면의 마감이나 케이스의 마감 같은 경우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줬기 때문에 타 더 명품 브랜드에 비해서도 마감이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Bracelet이나 이제 버클 부분도 지난 시간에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흰판 르로끌에서 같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착용했을 때 모습이고요. 사실 그 시계를 볼 때 완전히 손목에서 정면을 가리키면서 보는 경우보다는 약간 살짝 각도가 있는 상태에서 시계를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시안성의 단점을 조금 가려줄 수 있을 것 같지만, 그래도 주로 이제 뭐 근무하시는 환경이 뭐 밖에서 근무를 하시거나 하는 분들에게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시계가 드레스워치로 만들어진 만큼 사무직이나 그런 좀 전문직이나 그런 쪽에 계시는 분들께 좀 더 추천드릴 만한 모델입니다. 제 손목이 17.5cm인데 둘레가 근데 이제 39mm 사이즈라서 손목에 잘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선택한다 하더라도 검판보다는 흰판을 선택할 것 같네요. 시계 안쪽 보시면 지난번 흰판 모델 리뷰했던 거랑 똑같은 생김새인 걸 볼 수가 있고요. 르로콜은 겉은 겉모양 굉장히 점잖지만 안쪽에 이 시스루 백을 채택을 해주고 굉장히 화려하게 만들어준 거는 이제 약간 타 그 하이엔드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해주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제 뭐 칼라트라바 같은 경우도 그 겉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모던하고 무난하지만 안쪽에 시스루 백인 모델은 굉장히 로터나 뭐 안쪽 로터나 그런 부분들이 화려하기 때문에 그런 모터를 많이 따라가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드네요. 예.
그리고 밴드 같은 경우도 7연줄이라 지난 시간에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래도 7연줄의 장점이 있다면 3연줄보다는 손목에 착 감기는 느낌이 좋고요. 착용감이 훌륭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. 네. 사실 딱 요 각도에서 봤을 때 아니면 요 정도 각도에서 봤을 때 상당히 시계가 예뻐 보이는 것 같고요. 사실 정면샷이 상당히 좀 아쉽기는 하죠. 네. 시인성이 조금 떨어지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제 시계 보는데 너무 힘들다 이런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. 확실히 흰판보다는 검판이 젊은 감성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티쏘 르로끌 모델, 검판 모델을 리뷰해드렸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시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